기록되고 비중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다. 이 우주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나 만상 만물이 만들어낸 얽히고 설킨 선과 악의 행위 실타래가 고스란히 저장되고 있다. 그러면 시절 인연이 도래하여 업력이 무르익으면 악은 재앙으로 선은 복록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재앙과 병겁을 걱정할 일이다. 이 우주는 우연이란 티끌만큼도 없는 것이다. 모든 것이 인과의 고리에 의해서 원인과 진행과 결과를 만들어갈 뿐이다. 그래서 진리만 믿고 따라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면 무지에 의하여 저지른 사건 업력을 해결하는 방법은 없는 것인가? 모든 종교에서 주장하는 진리는 같도다. 참회, 용서, 사랑, 이것만이 업력을 녹이거나 상쇄시키는 유일한 열쇠인 것이다. 이것이 상제님께서 말씀하시는 해원상생이다. 대순진리회가 표방하는 근본인 것이다. 양심을 속이는 것은 인간 세상에선 가능하겠으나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은 증산상제님과 신명들은 투명하게 알고 있는 것이다. 양심을 속이는 것은 하늘을 속이는 것이요 상제님을 기만하는 것이다. 증산상제님을 속이거나 기만하고 운수 대통과 도통줄이 열리리라 보는가? 후천 5만 년 내 상제님의 보은이 있겠는가 없겠는가 생각할 일이다. 모든 인간들이 생각과 행위가 지구법에서는 합법으로 평탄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증산상제님의 법, 우주법, 하늘법으로 옳은 일을 하고 있는가를 생각하여야 한다. 양심은 지구법으로는 속일 수 있어도 증산상제님의 법으로는 영원히 속일 수 없다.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를 늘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옳지 않은 일을 알면서도 방치하여 개선하지 않는 양심도 증산상제님의 법, 우주법, 하늘법으로는 죄가 된다. 증산상제님의 일을 하면서 상제님을 이용하여 기만하는 자, 그 모순과 죄업은 때가 도래하면 도수에 의하여 밀려나거나 무서운 심벌로 다칠까 우려된다. 지금의 잘못된 내 욕심이 후천 5만 년을 그르치고 후회하는 죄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어떻게 하여야 할까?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하여 박한경 도전님께서 강대훈에게 임명장과 옥새를 은밀하게 전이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난법 난도의 임원들이 고소와 재판으로 거부를 하였다. 증산상제님의 도수와 박한경 도전님을 부정하고 거부한 난법 난도인 것이다. 재판에서도 강대훈 도전 임명장이 틀림없다고 판결하였다. 강대훈 도전은 천계에서는 도전 등극식을 마쳤다. 증산상제님의 종맥인 것이다. 그렇다면 강대훈 도전을 얼른 모셔야 바른 길이 아닌가. 현재 대순진리회 종권 장악자들은 지구의 법으로는 적법하다고 주장하겠지만 지켜보고 계신 증산상제님에게도 당당하게 읊은 행동이라고 주장할 수 있겠는가. 강대훈 도전 임명 사실을 알면서도 모시지 않고 배격하는 자, 종단이 비상체제로 가는 것이 잘못된 사실임을 알면서도 반대자에게 동조하는 자, 묵시적으로 방관하는 자 모두가 엄청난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양심을 속이면서 짓고 있는 죄가 있다면 증산상제님의 법으로 죄가 되는지 아닌지는 곰곰이 생각하여야 할 일이다. 천계의 법, 증산상제님의 법으로 역도인지를 생각하여야 한다. 증산상제님의 도수는 도인을 고르는 과정을 밟은 후에 강대훈 도전을 등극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잘못하고 있는 신도들은 상제님을 따르는 제자인가, 증산상제님을 이용하여 욕심을 채우려는 무리인지 양심으로 돌아가 심각하게 자성할 일이다. 정법으로 사는 도인이 되어야 도통이 있는 것이다. 도인을 가장하여 양심을 속이는 일은 상제님을 거역하고 하늘을 속이고 있는 것이다. 깊은 기도 공부를 하면 하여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알 수가 있도다. 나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으면서 좌불안석 떨고 있지 말고 욕심을 내려놓아 늦기 전에 증산상제님께 절실하게 참회를 하여 씻어야 할 일이로다. 증산상제님의 진실한 제자라면 도수에 의한 법도를 따르고 종통 종맥을 전이받은 도전 계승자 강대훈을 서둘러 모셔서 증산상제님의 유지와 조종산 도주님의 유법, 박한경 도주님의 유훈을